오늘은 여기 동네 지인이 아이고야 허벌나게 맛있다 기가 적극 추천해가 생고기 집에 왔어요. 이 맛없기만 봐라. 확 깨물어 버려야지. 살짝 뛰었지만 숨차네. 가봅세.
볶음 짠노니. <laughs> 어?
정해라.
나는 나만 괜찮은데 죽기 잘 됐어. 이제 이제 애들 크고 많아. 애들 없으면
죽기 전에.
내보고 조용히 하라.
어, 저거밖에 없네.
이거 소스 장이가
음.
개수 고등학교도 여기 벌써 나더라.
특이하네.
고등학교 안 들어오니까 <laughs> 여기까지 와가 학교 선전하고
요거는 사만 원짜리
고등학교 그리고 정신이라는 게 와서 뭐 공고 말고 공고 이런 게 말고.
아이스 소주네. 죽이네.
경험이 제일 빠르다.
안 나오, 안 나오노?
젓가락 넣어라.
어? 빚 갚는다고 홍준표가 아무것도 안 하잖아.
음, 맛있다.
뭐라고?
뭘, 뭘 해야지.
소스 맛있다고.
아무것도 안 하고 빚 갚다고 돈 받고. 인대로 하라는 게 이게 행정이지.
응.
돈 벌려고 하면 사업을
야채.
정치인하고 지랄이야.
자, 아, 밤에.
음. 야, 이거 그냥 밥, 밥에다 비우면 맛, 맛있겠네.
진짜 정상 아니야? 아니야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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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완전 뒤집어야지.
그런 씨발.
야야.
완전 뒤집어야지.
야야.
잘, 세길당이라며.
안 되지네.
됐나? 안 떨어진다, 됐다.
대구만 붙여놨군요.
뭐 먹으면 안 돼. 한 번씩 이래 먹으면 안 먹고. 그런 적 있어요, 돼지들. 돼지들 있어, 한 번씩.
저도 이렇게 뭐 이거
음.
예?
음.
이 뭐고?
음, 맛있네.
어,
소스가 괜찮네.
음, 소스가, 소스가 맛있다.
또 다른 집과 다르다. 여기.
어, 맛있네.
어, 이거 밤이 그 생밤이거든.
생밤이라고.
어, 이거 생밤이거든.
생밤이, 생밤.
마늘 아이가?
아, 생밤, 생밤.
아니다, 밤이다, 밤.
근데 사장님 하루 종일 까잖아.
진짜가.
근데 다른 집하고 양념이 달라.
음, 양념 맛있다.
음.
자,
한 개만 주는 거야, 이거?
두 개씩 주는 거.
오늘 빼빼로 돼, 이거.
난 이거 받았다. 큰 거 받았다, 이만한.
누가? 누가?
차별하고, 이거.
<laughs> 차별하고 있어. 섭섭하지.
받았는 게 어디고, 씨.
아유, 시원하다.
아우, 나는
탕도 나온, 탕도 나온다, 이거.
생간은 못 먹겠다.
나도 이건 별로 안 좋아한다.
생강.
그래서 소위 받아가 껍데기야, 이거. 옛날에.
이거는 여도.
이거 옛날에 소위 받아 껍데기 아니고.
생각 먹어보라고 해.
음,
많이는 아닌데 몇 공기 먹을만하다.
아. 이 집이 소스 잘하네.
젓갈?
어. 너무 완전 센 젓갈이 아니고 그냥 적당한 젓갈만. 너무 세면 날 못 먹거든. 사, 사장님 여기 합격.
전부 이야기네. 전부 이야기네. 이야기했나?
아니.
피카츄가 다 이야기네.
우리 늦게 왔으면 자리 없다.
야, 지금 자리 꽉 찼네. 늦게 왔으면 자리 없을 뻔했네.
방에 앉아야 돼.
어.
다른 때는 막 다섯 시 반 그때부터 막 자고 사고 있잖아.
아, 고기보다도 사람 많던데.
어, 웨이팅 할 뻔했네.
그래도 나는
더 찍어라.
많이 찍, 많이 찍어라, 임마.
응. 맛있다.
합격.
간도 먹어봐라.
니 간도 먹나?
간 맛있어 먹지.
아, 나는 생간은 못 먹겠더라.
그, 싱싱하다.
아니, 딴 데 가면 그런데 먹어봐야지.
된다, 된다.
응?
합격.
야, 이거 간 맛있네. 아니, 딴 데 가면 간 이래 맛없어 안 먹거든, 나는.
맞나?
어, 근데 거의 이, 이거, 이거에 막 번가게 맛있네.
하나 먹자.
무언이 또 술 들어간다.
계속 나니.
먹고, 소고기 먹고.
탕국, 탕국.
내가 뭐 요리를 잘 모르죠. 여기까지 맛있으면.
고기가 맛있네, 국물. 간이 안 세고 딱 좋다. 합격.
피해도 먹어봤지.
이게 신의 한 수네, 신의 한 수. 육회.
여기도 감대가 있네.
맛있는 육회.
땅, 땅 더 달라 해라.
경자 얼른 먹어라.
손 떨고 이제.
나이 드니까 손 떠네.
<laughs> 아니, 씨발, 나이 들기 전에 손 떨었거든.
아, 술 너무 많이 먹어 손이 떠네.
다 흘린다, 저.
이해해 주십시오.
다 올리는 거야.
여기는 무조건 밤 들어가네. 한번 보자.
야, 배경이 안 예쁘잖아. 여기다 배경을 하면 되지. 아, 니도. 다시 해라.
맛있지?
요거 찍어가 여기서 배경을, 이 다 먹는 거에서 배경을 하면은.
음. 야, 야, 좀 조용히 했다, 씨. <laughs> 니, 니 구독자 몇 명인데 맛있다 않겠나? 육회도 맛있네.
근데 그거 해라. 그 라이브 틀어라.
야, 이거 탕은 또 리필로.
라이브 틀어놔라, 이제.